안녕하세요. 현장을 달리다 현트럭의 신익현입니다. 인천의 남동구청 왔습니다. 남동구청 와가지고 인허가 마무리를 하러 왔습니다. 하나는 수출로 보낼 거고, 중고차를 매입을 해가지고 그 본인의 거를 영업용 넘버를 다룰 예정입니다. 자, 개인용달 개별화물 영업용 넘버 가격부터 말씀을 좀 드릴게요. 지금 경기들이 좀 안 좋고 뭐 선거 처리해서 조금 좀 우왕좌왕 좀 많이 좀 하고 있습니다. 자, 개인 용달 가격 지금 용달 같은 경우에는 2950에서 3000선에 왔다 갔다 지금 거래되고 있고요. 지금 매입과 판매 비율로 보면은 한 지금 5대5 정도로 크게 변동은 지금 아직은 없습니다. 용달 같은 경우에는. 왜냐하면은 용달 같은 경우에는 이 가가호 아니면 작은 곳에 밀집하게 왔다 갔다 해야 되기 때문에 향후에 그렇게 크게 뭐 번호판 영업용 넘버 가격 자체들이 움직일 수 있는, 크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요건이 아직까지는 없습니다. 그리고 신규로 발급이 안 됩니다. 영업용 넘버 같은 경우에는 용달이나 개별이든 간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업용 개인 용달 같은 경우가 지금 5대5 정도로 지금 살려고 하는 사람은 5, 팔려고 하는 사람은 5 정도로 원활하게 바란스를 잘 맞추고 가기 때문에 용달 같은 경우에는 영업용 번호가 지금 크게 변동이 아직까지는 없습니다. 그리고 개별화물 같은 경우에는 저저번 3주 전만 해도 한 3대 7 정도로 팔려고 하시는 분이 좀 많았습니다. 요게 한 두 달 반 정도가 3대 7 정도로 이렇게 쭉 꾸준하게 이어지다가 경기가 12월부터 사실은 조금 좀 약간 좀 휘청휘청 했었는데 크게 변동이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저번 주부터 조금 개별 같은 경우에는 찾으시는 분들이 큰 물건들이 왔다 갔다 하잖아요. 개별 같은 경우는 큰 차잖아요. 뭐 사람들이 <laughs> 야, 너는 용달 개별 왜 이렇게 얘기를 하냐? 개인 화물 소형, 개인 화물 중형 이렇게 얘기를 해야지. 근데 그냥 뭐 똑같은 말입니다. 개인 화물이나 개별 화물이나. 자, 개별 같은 경우가 지금 넘버는 2650을 기준으로 위아래로 좀 거래되고 있습니다. 저번 주보다도 좀 소폭의 조정이 있습니다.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크게 또 여기서 뭐 더 떨어지지 좀 더 위축된다 이런 건 아직은 없습니다. 영업용 넘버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가지고 있는 하나의 가게, 점포, 움직이는 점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하나 그래서 구입을 하면은 본인이 계속 가지고 있는 한 계속 할 수 있습니다. 일을 계속 할 수 있고요. 뭐 그렇게 크게 퇴직하시는 분들이 대체적으로 원하시는 경우가 개인 택시나 아니면은 개인용달 개별화물을 많이들 원하시는데, 개인 택시 같은 경우는 가격대들이 만만치 않고요. 요새 조금 서울 개인 택시하고 인천 개인 택시하고 거의 비슷하게 갔다가 지금 인천 개인 택시가 조금 가격대가 조금 좀 변동을 해서 살짝 좀 올라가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인 택시 같은 경우에는 사람을 상대로 하는 업이기 때문에 그거는 참고하시고요. 아유, 나는 사람들 상대 안 해. 직장 다니면서 사람들한테 질렸어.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개인 용달 개별 화물로 많이들 오십니다. 그것은 이제 짐하고 어차피 짐을 또 연결하시는 분들도 콜센터 직원들인데 그나마 좀 다수의 사람들하고 상대를 안 하기 때문에 물건하고 상대를 한다고 그래가지고 분들이 개인 용달 개별 화물을 찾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만큼 인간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셨기 때문에 이쪽으로 오실 거라고, 이쪽으로 많이 관심을 갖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영업용 번호 같은 경우에는 없어지지 않습니다. 이게 운수사업법이기 때문에 법으로 정해져 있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더 이상 발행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하나 가지고 있으면은 끝까지 나는 자유스럽게 일을 할래 하시는 분들은 계속 수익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뭐 경기가 좋을 때도 있고 경기가 또 나쁠 때도 있습니다. 지금이 상당히 뭐 전 세계적으로 전쟁부터 트럼프, 뭐 국내 무슨 뭐 이 큰 일들, 그리고 뭐 이런 악재가 붙어 있기 때문에 뭐 그렇다고 해서 지금 뭐 너무너무 힘들다고 해서 뭐 안 먹을 겁니까? 일 안 할 겁니까? 해야죠. 그래도 예전에 뭐 100만 원 벌었으면 지금 뭐 50만 원 벌어야지 어떻게 합니까? 그래도 버텨나가야죠. 자, 영업용 넘버에 대해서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현트럭에서 전화 주시면 제가 이렇게 직접 현장 와가지고 하나부터 열까지 다 영업용 넘버 매매부터 매입하고 판매, 그리고 인허가 마무리까지, 그리고 영업용 넘버 달러 화물차를 구입을 하신다면 이렇게 연락 주시면은 그렇게 또 제가 또 화물차도 서비스를 알아봐 드릴 겁니다. 우리 매매단지의 컴퓨터로 전 세계, 전 우리나라에 있는 모든 매물을 다 볼 수 있으니까, 그리고 개인이 영업 화물차를 사는 것보다 저희처럼 이제는 그 전문가들이 사는 거 사면은 단돈 10만 원이라도 더 저렴하게 살 수 있고, 그리고 또 조금 더 좀, 차량을 조금 더 우리가 볼 줄 아니까 그거를 조금 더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서비스를 제가 알아봐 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업용 넘버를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전화 주시면 제가 이렇게 서비스로 화물차까지 알아봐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본인이 가지고 있는 차가 오래됐어요. 그래서 이제 많이 이제 더 이상 안 돼. 근데 이게 이제 뭐 폐차로 가는 경우가 있고 또 수출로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본인의 차에 있는 번호를 바꿔 달려면은 어두운가 좀 본인의 차를 바꿔 달려면은 그 본인의 차가 폐차든 수출이든 아니면 이전이든 간에 되어야지만은 다른 차를 갖다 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래된 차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본인이 이 차가 화물차를 옮겨야 되겠다 이러면 말씀을 주시면은 제가 이렇게 이제는 그것도 이제 폐차든 수출 말소든 아니면은 뭐 상대방한테 허가, 상대방한테 이전을 하든 아니면은 또 무슨 뭐 그거를 매매를 하든, 그 매매할 때 이거 어떻게 매매해, 넘버 달려 있는 넘버는 내가 쓰고 차는 내 이웃집 사람이 살 거야. 이럴 경우에는 그 말씀을 주시면은 제가 또 이제 또 그 차를 이전하는데 제가 또 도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하고 영업용 번호 현트럭 언제든지 전화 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해가지고 제 마무리 잘 하겠습니다. 늘 안전운전 하시고요. 건강이 최고입니다. 늘 행복하시고 다음 영상 또 웃으면서 나중에 또 올리겠습니다. 안전운전 하시고 건강하십시오. 식사 잘 챙겨 드시고요. 감사합니다.